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미래가치투자연구소의 안정남 본부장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영상 주제 내용은 일단 저 제목과 보시는 바와 같이 다주택자 취득세 완화 검토 내용이에요. 일단 내용은 정부가 다주택자 취득세 완화를 검토하면서 부동산 거래 정상화에 나섰어요. 이거는 과거 중과세 도입 배경과 시장 경색의 원인, 그리고 이번 TF의 핵심 목표까지 세금 완화가 단순한 감세가 아닌 세제 전면 개편의 이 신호탄임을 지금 분석하는 내용인데, 일단 제가 분석을 좀 먼저 해본 내용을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요즘 부동산 시장을 둘러싼 분위기는 이게 심상치가 않죠. 정부가 드디어 이 다주택자 취득세 완화 논의에 착수한다는 이 소식이 굉장히 많이 전해졌는데, 이 얼어붙은 거래 시장에 숨통을 트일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세금 인하의 문제가 아니고요. 부동산 세제 전반의 재정비를 위한 첫걸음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크죠. 자, 일단은 다주택자 취득세 완화 검토 및 TF 구성. 이 정부가 부동산 거래 활성화 방안의 일환으로요, 다주택자에 적용되는 취득세, 이 취득세 중과 완화를 본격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 기획재정부, 그리고 행정안전부, 그리고 국토교통부, 이 관계부처가 참여하는 부동산 세제 데스크포스죠. TF가 조만간 출범할 예정입니다. 예정인데, 이번 TF는 단순히 취득세만 다루지 않고요. 보유세하고 양도세 등 이 거래세 전반의 재조명이 논의될 계획이에요. 자, 이러한 조치는 침체된 부동산 시장의 유동성 경색을 해소하는 거겠죠. 그래서 고유지책인데, 최근 몇 년간 거래 절벽 현상이 이어지면서 매물이 쌓이고 거기에 실수요자조차 움직이지 않는 상황이 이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 부분이고요. 이게 일단 이건 종부세 중과 세율 인상이에요. 다주택자에 대한 이 내용은 좀 이렇게 구간별로 보시겠지만, 우리나라 세율은 이게 과세지표, 그러니까 과표에 따라서 중과세, 우리가 보통 세율을 뭐라 그러죠? 자, 금액 대비했을 때 누진세가 적용이 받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 누진세만큼 세율이 인상돼서 적용되게 돼 있어요. 근데 종부세는 일단은 다시 한번 다룰 내용입니다. 이게 내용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다른 영상으로 설명 한번 드리고요. 지금 취득세 먼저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현행 취득세 구조에 대해서 보면 이게 일단 1주택자 같은 경우는 몇 프로죠? 1주택자가 자, 1에서 3%죠. 2주택자 같은 경우는 현재 8%입니다. 3주택자는 12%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적용이 되는데 이 중과세율은요, 2020년 문재인 정부 시절 도입된 제도죠. 당시 목적은 투기 수요 억제하고 시장 안정화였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비정상적으로 높은 세율이 오히려 시장을 얼어붙게 만드는 평가도 지배적입니다. 이게 많죠. 저 역시 현장에서 느끼는 바는 세금 부담이 커지면서 투자자는 물론 실거주를 하시는 수요자분들한테도 이게 거래를 좀 미루는 현상이 좀 뚜렷해졌어요. 특히 임대 공급 주체였던 다주택자들이 시장에서 빠져나가면서 전월세 공급이 위축되는 부작용이 컸죠. 위축되는 부작용이 컸어요. 자, 취득세에 대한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지만 방금 얘기한 대로 똑같아요. 1주택자, 2주택자, 3주택자 이상부터는 세율 구간이 똑같고요. 법인도 무조건 12%로 세율 책정이 돼 있습니다. 자, 1주택자의 기본 취득세 세율은 얘기 드린 데와 같이 일단 1주택자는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죠. 6억 이상, 그러니까 6억 이하 물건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85제곱미터를 초과하면 취득세율 기본 1%죠. 거기에 농어촌 특별세 0.2% 붙어요. 거기에 플러스 0.1% 지방교육세 붙습니다. 그러면 1.3% 이렇게 나오는데 6억에서 그러면 9억 사이에 있는 물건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 85제곱미터 평수가 넓어지면 1에서 기본 3%까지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가고 거기에 플러스 0.2% 붙고 거기에 0.1에서 0.3% 정도 더 붙을 수 있어요. 그러면 최대 3.5%까지 낼 수 있다는 거예요. 9억 초과도 동일해요. 자, 이렇게 해서 내가 1주택자의 기본 취득세율이 과세표가 요겁니다. 요건데 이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굉장히 심플하게 나와 있지만 지금 정부에서 하는 내용들을 보면 결국에는 과거 인한이 재검토 가능성을 지금 높여주죠. 자, 이게 뭐냐면 지금 기존 TF에서는 2022년 무산된 취득세율 인하 방안이 다시 논의된다는 얘기예요. 과거 정부안의 핵심 내용은 내용이 이렇습니다. 2주택자 같은 경우는 기존 8%에서 몇 프로죠? 1에서 3% 정도 이렇게 기본세율 적용될 수 있고요. 3주택자 같은 경우는 4에서 6% 정도, 그리고 4주택 이상이면 법인 포함해서요.
6%로 세율을 확 낮추겠다. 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논의에서도 유사한 구조의 이게 완화안이 재검토 예전과 똑같이 그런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핵심은 세금 인하가 아니라 거래 정상화예요. 정부도 투기를 부추기는 의도가 아니고요. 그런 의도가 아닙니다. 멈춰버린 그냥 시장의 숨통을 트는 방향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보시면 돼요. 결국에 이 취득세 완화의 딜레마는 거래 활성화냐 아니면 지방 재정이냐, 뭐 이거죠. 거래 활성화냐 지방 재정이냐. 다만 이번 논의가 순탄치만은 않을 전망입니다. 취득세는 지방세 수익의 핵심이에요. 취득세는 이 지방세 수익의 핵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2022년 기준을 해보자고요. 이때 기준의 전체 지방세가 118조 원이었어요. 118조인데 이 중에 23%가요. 23%가 취득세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그대로 취득세였는데 광역자치단체의 재정 기반을 당연히 지탱하는 주요 세원이겠죠. 따라서 세율을 낮출 경우 이게 지방재정의 타격이 불가피하죠. 그래서 정부는 국세, 지방세 조정이나 재정 보전 방안, 이거를 함께 마련을 해야겠죠. 반면 긍정적인 시각에서는 이게 세율이 인하가 되면 거래가 당연히 활발해지겠죠. 거래가 활발해지면 세수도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세수도 늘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대감이 굉장히 큰 거예요. 실제로 2021년하고 22년도 일부 완화 시기에는 거래 회복과 세수 증가가 동시에 일어난 그런 사례가 있어요. 이게 단순 감세 아닌 시장 정상화의 신호라고 뭐 이렇게 좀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은데, 일단 이번 논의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부자 감세가 아니고요. 시장 기능을 되살리는 세제 개편의 시작이기 때문이에요. 과세의 본래 목적이 시장 질서 유지와 투기 억제이지 거래 자체를 막는 것이 아니에요. 거래가 단절되면 매물 부족하고 전월세 상승으로 결국 피해는 서민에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정부가 추진하는 세제 개편의 방향은 약 세 가지 축으로 요약이 될 수가 있어요. 일단 시장 정상화. 이게 뭐냐면 얼어붙은 거래 구조를 해소가 되겠죠. 거기에 형평성은 확보, 그러니까 실수요자하고 다주택자 간의 균형이 조화가 되겠죠. 거기에 지방 재정의 안정적 유지. 자, 이거는 세수 감소를 최소화하겠다. 뭐 이런 측면을 볼 거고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잡는 것이 이번 TF의 과제이자 향후 부동산 세제 개편의 핵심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다주택자의 취득세 완화는 이 논의가 단순히 세금 인하가 아니고요. 정체된 시장을 다시 움직이기 위한 전면적 세제 재정비의 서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부동산 시장은 심리가 지배하는 영역입니다. 정부가 실질적인 정책 신호를 보내면 그 자체로 거래 심리가 회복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발표될 TF 결과에 따라서 시장 흐름이 어떻게 달라질지 이 부동산 관계자분들 그리고 우리 국민 모두가 주목해야 될 내용들이죠. 자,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11월 한정으로 특별 상담을 진행하고 있어요. 일단 실용적인 투자 방법 알려드릴 건데, 이게 소액으로 아파트를 받는 법을 저희가 고급 정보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 지금 하단에 저희 전화번호가 있잖아요. 위측 상단도 있고, 자, 전화번호 있으면 연락을 먼저 주신 다음에 저희랑 따로 개별적으로 약속을 잡으시고 저희 미팅 잡으시면은 저희가 개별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위치는 강남구청역에 있고요. 3분 정도 걸어오시면 도보로 미래가치 투자연구소가 있어요. 저 연구소에서 많이들 지금 뭐 제가 이 얘기를 한 지가 며칠 안 됐거든요. 안 됐는데 오늘 날짜가 지금 영상 날짜는 11월 6일입니다. 지금 녹화 날짜는. 근데 벌써 연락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앞서 제가 한 번 얘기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11월 한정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많은 전화 꼭 주시고요. 그러면 자세한 내용들은 뭐 일단 저희가 개별적으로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취득세에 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한번 올려봤고요. 다음에 제가 자세하게 세제에 관한 그 세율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 그런 것들을 한번 영상으로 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DJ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